근데 제가 날마다 걷거든요.
예, 예, 예,
날마다 걸어서 이렇게 우리가 걷는 거 이렇게 걸으면서 나오잖아요.
예, 예,
그럼 칼로리를 뭐, 뭐 몇 킬로를 썼네 이렇게 나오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걸 내가 좀 많이 걸어서 체중이 줄까요?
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아닌 것 같고.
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아닌 것 같고. 음.
음,
그렇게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올리는데 걷는 것도 뭐 보통 하루 한 칠, 팔천 보씩 그 많이 걸을 때는 만보도 뭐 그럴 때도 있고 그래서 제가 뭐 특별한 게 아니면은 요 지하상가 세 번만 걸으면 만보가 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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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뭐 하면 그쪽까지 가 또 뭐.
어,
그래서 좀 많이 걸어서 체중이 빠지나? 조금 그럴까? <laughs> 아닌가.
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아, 그건.
아, 겨울철에 저 운동량이 부족해서 먹고 살이 찐다고 그러는데 왜 이리 안 찔까요? <laughs>
사실은 사모님이 차로 치면 연비가 굉장히 낮은 차죠.
그렇죠.
예.
네.
사실은 이게 복인데, 예, 복이죠.
목이에요? 그래.
왜냐하면은 몸에서 빨리빨리 소모해주고 안 차고 있다, 안 차 있다는 얘기거든요.
음,
아, 그건 좀 어렵네요, 저도.
그렇죠.
근데 근력 운동을 좀 늘려보세요. 걷는 것만 하지 마시고.
근육은 걷는 거 말고 땡기고 근육은
예, 근력 운동. 그리고 사모님 저기 탄수화물 종류 빵이나 떡 이런 거 잘 드세요?
빵은 잘 안 먹어요. 빵은 잘 안 먹어도 뭐 떡은 있으면 조금 먹죠.
그런 거. 음, 예.
그래도 제가 항상 탄수화물보다는 반찬을 좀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하죠.
지금 사모님 제 추측으로는요, 탄수화물이 적어서 살 안 찌시는 것 같아요.
네. 적어서.
예, 왜냐하면 이게 젊은 사람들도 그런 걸 흔한 실수를 범하는데 근육량 늘리려고 계속 단백질만 먹어요.
네.
안 늡니다, 절대. 왜냐하면은 근육량이 늘어나려면은 근육의 창고에 문이 열려야 돼요. 영양소를 딱 담아놓은 창고에 문이 열려야 되는데 이게 안 열리는데 그 열어주는 게 뭐냐면 탄수화물이에요.
네. 탄수화물이요.
예, 탄수화물이 몸에 들어가, 예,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가면은 인슐린이 많이 분비돼서 그 문을 엽니다.
그럼 밥을 좀 많이 먹을까요? <laughs> 네. 네.
그래서 사모님 지금 봐서는 탄수화물 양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. 제 추측에는. 일단은 밥 먹는 양이 탄수화물, 빵이든 떡이든 좋은 거, 사모님 좋아하시는 게 좀 더 드셔보세요.
네.
제가 보기엔 그게 맞을 것 같아요.
아, 그럴까요?
예.
음. 뭐,
탄수화물 양 좀 늘려보세요.
뭐, 튀김류, 빵류, 뭐, 라면 이런 거는 잘 안 먹거든요.
그런 거 좀 드세요.
그럼 좀.
좀 드세요. 사, 사모님은 좀 드셔야 돼요.
근데,
예.
그럴까요?
예, 사모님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지금 말씀 들어봐서. 살 안 찌는 이유가 그거 같거든요, 지금.
음.
탄수화물 양 좀 늘리셔야 됩니다. 지금 사모님 드신 식이섬유, 저기 야채 많이 먹어서는 안 돼요. 꼭 기억하시고 탄수화물.
그래서 삼시세끼는 내가 푹 먹는데.
그러니까 밥을 양을 지금 한 그릇 다 드세요.
아니요, 아침에는 요만큼 먹고요.
음.
점심에는 요만큼 먹고요. <laughs> 저녁에는 요만큼 먹고요.
탄수화물 양 늘려보세요. 밥 아니더라도 사모님 좋아하시는 떡이나 빵이나 아니면 면 종류 있죠. 그런 거 좀 늘려보세요. 제가 보기엔 분명히 올라갑니다.
아, 그럴게요.
지금. 예, 꼭 기억하시고. 예, 예, 네, 안녕히 가십시오.
<laughs> 감사합니다.